안녕하세요. 지방의 힙한 장소들을 찾아다니는 힙지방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속초 청초호에 있는 삼육오 붉은대게 공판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커다란 간판이 원조 맛집임을 증명하듯 멀리서도 눈에 띄는데요. 방송에서 나올 만큼 유명 맛집인 것 같습니다. 입구 옆 한켠에는 살아있는 대게들이 저희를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눈싸움을 하자는 듯 쳐다보고 있네요. 반대편에서는 커다란 찜기에 홍게가 쪄지고 있습니다. 아마 저희 홍게인 것 같네요. 뚜껑을 열면 뿌연 열기 속에서 홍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장님께서 쟁반에 직접 다리 하나도 빠짐없이 꺼내시네요. 그리고는 바로 먹기 쉽게 손질을 시작하십니다. 하나하나 세팅을 해주시는데요. 드디어 새빨간 홍게찜이 눈앞에 등장. 살이 아주 잘 올랐는데요. 속살과 내장도 가득 들어있습니다. 다리 하나를 집어 살을 꺼내보는데요. 두툼한 속살이 나옵니다. 손질된 다리 끝으로 게살을 밀어 입속으로 직행. 입안 가득 바다향이 퍼지네요. 곧이어 한가득 들어있는 배추와 맑은 국물에 홍게탕을 푹 끓여주고 라면 사리를 넣어주면 얼큰한 홍게라면이 완성! 라면도 맛있게 익어가고 있네요. 잘 익은 라면을 집게로 한 움큼 집어 접시에 담아주었습니다. 국물도 한 국자 가득. 홍게라면 한 젓가락 푸짐하게 집어 입안으로 꼬린. 또 시원한 김치를 얹어서 한 입. 이렇게 어떤 반찬들과 함께 먹어도 궁합이 너무도 잘 맞습니다. 곧이어 홍게 껍데기에 볶음밥이 가득 채워져서 나왔는데요. 내장과 김을 함께 볶은 고소한 볶음밥을 한 숟가락 떠서 오징어 젓갈과 함께 얹어 먹으면 고소함과 매콤함의 조화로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무더운 여름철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홍게와 함께 어우러지는 음식들을 만끽하고 싶다면 속초 삼육오 붉은 대게 공판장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저 힙지방이는 다음에도 지방의 힙한 장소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